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4월 15일 안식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과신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시편 20편 7절.
다 함께 찬미가 427장 마음의 평화 얻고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맘의 평화 얻고 믿음 자라기를 내가 간절히 기도하나 주의 제단 위에 모두 바치기 전 복과 평강은 이르지 않네. 주의 제단에 선제사 드렸는가? 주 내 맘에 계시는가? 너의 몸과 마음을 주께 바칠 때만 복과 평강이 이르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살아가며 복과 평강을 얻으려네. 자유 누리려면 주의 뜻을 찾고 너의 모든 것 희생하렴. 주의 제단에 선제사 드렸는가? 주 내 맘에 계시는가? 너의 몸과 마음을 주께 바칠 때만 복과 평강이 이르겠네. 주의 제단 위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가까이 사귀겠네.
주의 주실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서 제사 드렸는가? 주님 맘에 계시는가? 너의 몸과 마음을 주께 바칠 때만 복과 평강이 이르겠네.
20세기 초반은 선박회사의 경쟁이 극심한 시기였다. 1908년 해운기업 화이트 스타라인은 아일랜드 벨파스트에 있는 할랜드 앤드 울프사에 가장 크고 고급스러운 증기선을 주문했다. 어마어마한 크기와 힘을 의미하는 RMS 타이태닉호가 그 배의 이름이 되었다. 1912년 4월 10일 타이태닉호는 영국의 사우스샘프턴에서 뉴욕을 향해 처녀 항해를 떠났다. 그러나 나흘 뒤 오후 11시 40분 북극해를 지나다가 빙하에 충돌해 우연에 큰 구멍이 생겼고 1915년 4월 15일 새벽 충돌 후 3시간 만에 반토막으로 갈라져 침몰하고 말았다. 빙하를 주의하라고 수많은 선박이 타이태닉호에 무전을 보냈지만 선장 에드워드 제이 스미스는 전속력으로 달리는 배를 두고 오후 9시 20분 잠자리에 들었다. 가라앉지 않는 배로 여겨진 타이태닉호에는 구명보트가 20척밖에 없었는데 이것은 다른 선박이 침몰할 때 생존자를 구하기 위한 것이었다. 타이태닉의 승선 인원에 대해서는 의견이 일치하지 않지만 710명이 구조됐고 약 1,500명의 목숨을 잃었다. 1997년 영화 타이타닉을 보았다면 그 참상을 대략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이 사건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다. 가라앉지 않는 배가 침몰한 사건은 인간의 업적을 과대평가하지 말라고 경고한다. 우리 자신의 업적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다. 인간의 이런 성향을 익히 알던 다윗은 어떤 이는 전차를 의지하고 어떤 이는 말을 믿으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믿노라. 시편 20편 7절 라고 말했다. 우리의 노력과 업적이 마침내 죄다 무의미해지는 날이 올 것이다. 오직 하나님과 함께한 일만이 영원히 남을 것이다.
스미스 선장은 스스로를 과신한 탓에 다른 배의 경고를 모두 무시했고 그 결과 참사가 일어났다. 이 이야기는 현실적인 조언과 지침을 무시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여준다. 사소한 결정으로 엄청난 일이 생긴다는 교훈도 알려준다. 하와가 선악과를 먹기로 결심한 뒤 벌어진 일을 떠올려 보라. 주님, 오늘 그리고 매일 주님의 뜻에 따라 옳은 결정을 하게 해 주소서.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한석희, 정은경 선교사 부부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제목은 몽골 게이트웨이 프로젝트와 신학교 건축을 위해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기도력은 이 타이타닉호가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 과신입니다. 지나치게 자신의 능력을 믿고 그 배를 믿었다는 것이죠. 이 자기 과신은 가장 중요한 것을 무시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수많은 경고였죠. 이 배가 출항하기 전 그 오전부터 빙산이 돌아다닌다는 위험한 소식이 무선 통신으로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배는 끄떡없을 것이라는 자기 과신으로 그 경고를 무시했죠. 그리고 배가 출항하여 사고가 발생하는 그 순간까지 위험하다는 경고를 6통이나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고도 끝까지 무시한 것입니다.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 것이죠. 그러나 경고를 무시한 그 결과는 너무나 끔찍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와 같이 성경에서도 하나님의 끊임없는 경고의 메시지가 등장합니다. 사람을 통하여, 사건을 통하여, 환경을 통하여 계속해서 경고하시죠. 하나님의 경고의 의미는 단순합니다. 그 경고의 진짜 의미는 이제 거기서 멈추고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CBN 청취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얼마나 귀를 기울이고 있나요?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가 들린다는 것은 아직 기회가 있다는 뜻입니다. 교회에 보내는 권면 31페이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성령을 통하여 경고와 교훈으로 끊임없이 우리에게 임하였다. 그 시간과 시련이 그 주어진 교훈을 헛되게 하지 아니하였다.
오늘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무언가 말씀하여 주신다면 겸손한 마음으로, 순복하는 마음으로 그 음성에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하며 기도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는 몽골에 있는 한석희 전은경 선교사 부부입니다. 기도 제목은 몽골 게이트웨이 프로젝트와 신학교 건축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를 안식의 시간으로 들어오게 하시고 이 거룩한 날을 우리에게 선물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안식일 오직 주님만 예배하고 주님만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성령 하나님의 음성이 어떠한 형태로 들리든지 그 음성에 순종하는 마음을 갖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